자, 6번입니다. 자, 일단은 A와 B는 2인 용의자의 이웃해서 앉아야 된다라고 했기 때문에 요렇게 앉든 요렇게 앉든 요렇게 앉아야 되지, 그치? 그럼 이 첫 번째 줄, 두 번째 줄, 세 번째 줄에 하나가 안 씁니다. 자, 그러면 자, 3 곱하기. 자, 내가 여기에 앉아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면 A, B가 이렇게 앉을 수도 있고 이렇게 앉을 수도 있기 때문에 곱하기 2 하셔야 되겠죠. 맞지? 그러면 일단은 여기에서 A, B가 여기 앉혀서 끝난 겁니다. A, B를 이웃해서 앉히는 경우의 수가 3 곱하기 2가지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. CD는 근데 이웃하면 안 돼. 그러니까 CD 이런 식으로 앉으면 안 돼요. C가 여기 앉았으면 D가 여기 앉든 C가 여기 앉았으면 D가 여기, 여기 이런 식으로 앉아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걸 세기가 좀 싫으니까 그냥 전체 경우에서 이웃한 경우 빼버리면 되겠죠. 그러면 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자리 중에 그냥 CD가 골라서 들어가. OP2죠. 그럼 CD가 다섯 자리 중에 그냥 아무렇게 앉은 거잖아. 여기서 이웃하는 경우 빼시면 되겠지. 이웃하는 경우는 요렇게 또는 요렇게 앉는 경우잖아. 그러면 이렇게 또는 이렇게 두 가지. 자, 빼기입니다. 빼기. 그러면 이렇게 앉았다고 생각을 하면 CD가 또 자리 바꿔 앉는 경우 두 가지. 맞죠? 여기서 이제 닫아주시고. 그럼 이제 CD는 앉힌 거야. 여기에 CD가 앉아 있습니다. 자, A, B가 이렇게 앉아 있고 CD도 이렇게 앉아 있다고 생각을 해봐. 자, 그러면 나머지 세 명마저도 앉혀줘야 됩니다. 나머지 세 명은 조건이 없기 때문에 3팩 이렇게 되시면 되겠죠.